조금만 넣어서. 그리고 목욕하고 나서 지금 놀고 있어요. <laughs> 지금 여기 눈곱이 눈썹에 꼈는데 안 떨어진다. 됐다. 살짝 식어서 데핀다고 하는 사이에 엄청 울었어요. 아이고, 착해라. 아이, 좋아. <laughs> 아구, 기분. 너무 쉽게 잠이 들어가지고 오늘도 간장 계란밥을 했거든요. 기분이 좋아요. 아구, 좋아. 뭔가 더 챙겨서 발라줘야 될 것 같아. 짠! 지대로 나는데. 너무 잘 자요. 코까지 걸고 자고 있어요. 아이고. 노홍철 실제로 한 라디오야?
응.
아, 그래서 가지고 간 거야?
응.
맥심 디카페인 먹으려고요. 자, 넣고 조금만 넣어서 여기다가 이제 얼음 넣고 먹으려고요. 좀 연하게 먹으려고. 얘 자체가 진해서 이만큼 넣어도 괜찮지 않을까요? 전 이거 마시면서 애기랑 놀 거예요. 아가는 지금 오늘 <laughs> 저희 때문에 밥 먹으러 외식하러 갔다 왔거든요. 집에서는 칭얼거렸는데 외식하러 가서 잘 자고 저희 다 먹을 때쯤 아까 밥 먹고 그리고 집에 왔더니 잘 자더라고요. 집에서도 오히려. 그리고 목욕하고 나서 지금 놀고 있어요. <laughs> 지금 여기 눈곱이 눈썹에 꼈는데 안 떨어진다. 됐다. 그리고 또 긁어놔가지고 얼굴에 상처가 났어요. 자고 일어날 때랑 졸릴 때 너무 손으로 비비더라고요. 그러다가 저렇게 상처가 나는데 다행히 아직까지는 빨리빨리 없어지기 때문에 걱정을 덜 하는데 요즘 들어 손발이 정말 춤을 춰요. <laughs> 그리고 엄마가 선택한 핑크색. 아이, 좋아. <laughs> 아구, 기분 좋아요. 도경 기분 좋아요? 응? 아구, 좋아. 아이고, 또 딸꾹질 나요. 딸꾹질 방지 두건. 딸꾹질 하지 말라고 임시 방편으로. <laughs> 애기가 열은 진짜 많은데 딸꾹질을 되게 잘해요. 손발이 좀 찬 편이고 등하고 얼굴 쪽은 열이 많아가지고 태열이 아직도 올라오는데 낮에는 좀 올라오고 저녁에 이렇게 시원하게 있으면 내려가요. 낮에는 시원하게 해줘도 조금 생기는 편이더라고요. 뭔가 더 챙겨서 발라줘야 될 것 같아요. 되게 많이 큰 것 같아요. 오늘이 73일인가 그런데 처음에 왔을 때 이 쿠션이 되게 작았는데 이제는 이제 많이 길어졌어요. 그럼 저는 아가랑 좀 놀겠습니다. 빠이빠이. 빠이빠이. 바이바이. 여기서 자는데 갑자기 빽빽 우는 거예요. 그래서 재워서 내려놨더니 너무 잘 자요. <laughs> 코까지 걸고 자고 있어. 딱 밥하고 있었는데 그랬거든요. 콩나물 무치고 있는데 너무 서럽게 우는 거예요. 그래가지고 밥 못 먹는가 했는데 다행히 그건 아니었어요. 너무 쉽게 잠들어줘가지고 이게 너무 쉽게 잠이 들어가지고 전 오늘도 간장 계란밥을 했거든요. 애기가 빨리 깰까봐 계란을 한 개만 넣고 다른 반찬들도 먹으려고요. 이거 짤 것 같지? 밥이 연기가 지금 안 보이는데 엄청 뜨거워요. 김도 올려서 먹으려고요. 저는 급하게 밥을 먹겠습니다.
조금 유축을 한 뒤라서 살짝 식어서 데핀다고 하는 사이에 엄청 울었어요. 아이고, 딱해라. 그리고 진짜 배고플 때는 주먹이 정말 꽉 젖어 있더라고요. 그래도 오늘은 양쪽 다는 아닌데 이렇게는 진짜 꽉 주고 있어요. 힘 엄청 주고 있어요. 찼다. 지금 도경이는 9시간 40분 정도 만에 밥을 먹는 거거든요. 그래서 화가 많이 났어. 배가 많이 고팠나 봐요. 유축수유를에다가 유산균 넣어서 줬어요. 아마 안 남길 거예요. 120이라서 늘 먹던 양이라. 오늘 이제 육아는 지금부터 시작이네요. 어제 새벽에, 그러니까 오늘 새벽에 2시 정도에 잤기 때문에 많이 자고 일어나니까 지금 벌써 11시가 넘었어요. 아마 이거 먹고 좀 더 잘 것 같기도 해요. 저는 그럼 오늘 하루의 육아를 시작하겠습니다. 아이고. <laughs> 영혼이 없어. 지금 아가는 잘 먹고 좀 짜증이 났어요. 밥이 부족한 건지 좀 짜증을 부리더라고요. 수유텀이 너무 짧아서 밥 양을 늘려주질 못하고 있어요. 근데 고민이 되는 게 수유텀을 짧은 게 밥이 부족해서 짧은 건지 아니면 <laughs> 모르겠어요. 밥을 더 줘도 수유텀이 짧은 건지. 오늘 한번 양을 늘려주고 분유를 주거나 유축수유를 줄 때는 좀 양을 늘려주고 텀이 늘어나는지를 봐야 되는 건지 좀 고민 중이에요. 너무 많이 먹는 거 아닌가 걱정이 돼서. 혼합수유를 하다 보니까 양을 정확하게 알 수가 없어서 좀 고민이 많아요. 너무 많이 먹는 건지 적게 먹는 건지 맞게 먹는 건지 알 수가 없어가지고. 빵구 꼈어요, 아가? 방구 진짜 많이 끼고 그래요. 그래도 유산균 먹고는 녹변이 조금 황금빛으로 변해줘가지고 그나마 좀 안심이에요. 녹변도 정상이라고는 하는데 아이고 은근히 신경이 쓰이더라고요.
응가하려고 그러나? 자꾸 다리 들고 힘을 주네. 기분이 좋아요? 아, 그 좋아. 꽉 쥐고 잘하네? 이거를 입에 이렇게 가져가는 거야. 옳지, 옳지. 그렇게 하는 거야. 어이구. 쪽쪽이 같은 거야. 왜 이렇게 화가 났어요, 아들? 응? 도경이 왜 화가 났지? 이 맛이 아니야? 짜증 지대로 나는데.